앞서 이찬원 씨는요, 첫 번째 팬 콘서트 찬스타임에 서울, 대구, 부산 공연을 전회차 매진시키면서 아주 뜨거운 팬덤 화력을 가시한 바 있습니다. 이찬원 씨의 팬 콘서트가 계속해서 좋은 기록을 보이는 이유가 뭘까? 이런 고민을 한번 해봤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진엽입니다. 오늘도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이찬원 씨 소식입니다. 가수 이찬원 씨가요, 팬 콘서트 앙코르 공연이죠. 원모어 찬스의 전회차 전석 매진을 하는 그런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찬원 씨의 첫 번째 팬 콘서트 서울 앵콜 공연 원모어 찬스가 티켓 오픈과 동시에 3회차 공연 6,000석이 전석 매진이 됐는데요. 이 원모어 찬스라 하면요, one 하나, more 더, 찬스 기회, 한 번 더 기회를 주세요라는 그런 말이기도 하지만요, 기회라는 찬스를 찬스님들로 바꾸면 one more chance, 찬스님들과 한 번 더라는 또 말이 되겠습니다. 아, 참 제목을 너무 잘 지어요. 네, one more chance, 찬스님들과 한 번 더. 그래서 앵콜 공연인 거죠. 티켓 오픈 전부터 치열한 티켓팅 전쟁을 예고한 One More Chance는요, 약 3개월간 이어진 찬스타임 전국 투어의 대미를 장식할 예정으로요. 오는 28일부터입니다. 28일부터 30일까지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진행이 됩니다. 공연 시간을 말씀드릴게요. 1월 28일에는 오후 7시에 진행되고요. 29일에는 오후 6시, 그리고 30일에는 오후 3시에 진행된다고 합니다. 앞서 이찬원 씨는요, 첫 번째 팬 콘서트 찬스타임에 서울, 대구, 부산 공연을 전회차 매진시키면서 아주 뜨거운 팬덤 화력을 가시한 바 있습니다. 저도요, 이 찬스님들과 첫 번째 라이브를 하면서 뜨거운 팬덤, 이찬원 씨를 향한 그 뜨거운 사랑이 느껴졌습니다. 충분히 실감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찬스타임 서울 공연은요, 티켓 오픈 1분 만에 예정되어 있었던 2회차 공연이 전석 매진되었습니다. 그 이후 추가된 2회차 공연 역시요, 매진이 되면서 막 폭발적인 인기를 입증했기 때문에 이번 티켓팅 전쟁은 예상되었던 일이었죠. 네. 이찬원 씨는요, 지난 10월부터 첫 번째 팬 콘서트 찬스타임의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부산, 울산, 고양, 인천, 대구, 광주, 창원, 대전 등 전국 각지의 팬들을 만났습니다. 이찬원 씨의 팬 콘서트가 계속해서 좋은 기록을 보이는 이유가 뭘까? 이런 고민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찬원 씨는요, 최근 참 좋은 날을 발매를 했죠. 진정성 넘치고 아주 감미롭고 그런 음악을 통해서 많은 팬들에게 지금 감동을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이찬원 씨가 팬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은 이 첫 번째 자작곡이라고 해요. 이 자작곡과 무대 구성 아주 신박했죠. 대단했죠. 콘서트 레파토리 아주 좋았죠. 주옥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 레파토리를 비롯해서 다양한 콘셉트의 무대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팬들의 이 폭발적인 호응을 얻지 않았나. 거기에 추가로 이찬원 씨 자체가 폭발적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찬원 씨의 콘서트를 찾게 되는 그런 이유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현재 KBS ETV 불후의 명곡에서도요, MC로 활약상이 아주 대단하죠. 더 라이프 딩가딩가를 비롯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하루하루가 바쁘실 것 같아요. 그럼에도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 이찬원 씨의 첫 번째 팬 콘서트 서울 앙코르 공연이요. 이번에도 또 어떠한 감동을 선사해 주실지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더욱더 기대가 되시죠? 저 또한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의 이찬원 씨의 소식 어떠셨나요? 좋으셨나요? 네, 좋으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